안녕하세요. 맨발걷기 16일차, 전체 횟수로는 85일차. 어제 쉬고 오늘 오후 3시 반쯤 노고산에 올라왔습니다. 오전에 올라와서 맨발 걷기를 좀 길게 하려고 했는데, 이게 1월 중순부터 이제 저는 일이 더 바빠지거든요. 그래서 현재 어느 정도 조금 정리를 한 다음에 올라왔더니 이렇게 눈이 <laughs> 많이 내렸네요. 오늘 일이 너무 많아 가지고 너무 스트레스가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 맨발 걷기 하러 와가지고 눈 쌓인 곳을 제가 맨발 걷기 하고 있지만, 차갑긴 차갑지만 지금 전체 온도가 영상 1도거든요. 물론 이 눈밭 온도는 조금 더 차가울 거예요. 그런데 겨울에 보니까 겨울 바다에서 어싱 하시는 분들 많으시대요. <laughs> 그런 분들에 비하면 저는 이런 눈밭 위 어싱은 뭐 그렇게 크게 힘들지 않다. 왜냐면 겨울에 바닷물에, 그 차가운 바닷물에 들어가서 어싱을 하면 진짜 차갑거든요. <laughs> 그런데 눈밭 위는 차갑긴 해도 바닷물보다는 덜 차가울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다만 상당히 미끄럽습니다. 미끄럽고 이렇게 흙 있는 이런 곳은 그나마 좀 따뜻해서 이쪽에서 조금 발을 녹이고 다시 또 이렇게 맨발 걷기 합니다. 오전만 해도 눈이 이렇게까지 많이 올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. <laughs> 그런데 갑자기 사무실에서 보니까 눈이 막 엄청나게 막 쏟아지고, 그래서 오! 이렇게 눈이 많이 오면 <laughs> 오전에 갈걸, 맨발 걷기 하러 갈걸 <laughs> 후회 막급했습니다. 하지만 제가 이미 예전에 1월 초에 눈 쌓인 황토길 위를 맨발 걷기 해봤지 않습니까? 경험자니까 아, 오늘 맨발 걷기 어떻게 하지? 그런 생각 안 들었어요. 그냥 아, 오늘 일이 너무 많고 스트레스 너무 많았다. 이 스트레스 빨리 가서 맨발 걷기로 풀어야겠다. 사실 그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. 이미 저한테는 이 맨발 걷기가 이제 스트레스를 푸는 하나의 도구? 그런 게 돼버렸어요.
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, 어떤 사람들은 뭐 담배로 풀고, 어떤 사람은 술로 풀고, 어떤 사람은 뭐 스크린 야구, 스크린 골프, 그냥 골프, 뭐 그런 것들로 이렇게 스트레스를 풀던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맨발 걷기입니다. <laughs> 이거 하면 일단 정신이 번쩍 듭니다. <laughs> 그리고 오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 차가운 흙의 기온 때문에 다 잊혀지게 됩니다. 그리고 짜증났던 일도 좀 많이 사라지고요. 차가움이 주는 어떤 정신이 번쩍 드는 그런 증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, 오늘은 눈이 와서 그런지 맨발 걷기나 산책하러 올라오시는 분은 아무도 없네요. 저 혼자 또 <laughs> 노고산에 저 혼자 또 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지금 노고산에는 눈이 내려와 주시고 계시고요. 상당히 발이 <laughs> 차갑습니다. 근데 지금 제가 맨발 걷기를 5분 했거든요, 방금. 이제 한 5분만 더 하면 지금 차가웠던 제 발바닥은 많이 따뜻해질 겁니다. 제가 알아요. 저의 이 혈액들이 차가워진 발바닥으로 다 몰려서 제 발바닥을 보호할 것이고, 또 제 발바닥에서 장단지로 흐르는 혈액이 더 왕성하게 흐를 겁니다. 그럼으로 인해서 혈액순환이 더 잘 될 거고요. 저의 심장이나 저의 전체적인 몸의 리듬은 다시 엄청나게 좋아지게 됩니다. 빠르게 컨디션이 회복되고 있고, 정신이 번쩍 드니까 오전에 어떤 업무로 인한 스트레스가 다 날아가는 그런 기분입니다. <laughs> 그런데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눈이 왔기 때문에 상당히 미끄럽습니다. 그러니까 미끄러운 길은 낙상을 할 수도 있으니까 정말 또 조심하셔야 된다. 겨울에는 사실 이렇게 눈 올 때는 맨발 걷기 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전화 되니까 맨발 걷기 하는 거고요. 또 체력이 되시는 분들이나 맨발 걷기 하시는 거고요.
기존에 지병이 있거나 연세가 많으셔서 거동하는데 조금이라도 불편한 감이 있으시면 맨발 걷기 하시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미끄러져요. 산에서 미끄러지면 119 불러야 되는데 이런 눈비 올 때는 답 없어요. 그러니까 이런 날은 그냥 댁에서 간단한 운동 그런 것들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<laughs> 이제 어느 정도 발바닥이 적응이 돼가지고 안 차갑습니다. 이때가 기분이 상당히 좋아요. 처음에 맨발 걷기 처음 딱 시작할 때 그 차가운 느낌이 한 5분 정도는 지속이 되거든요. 근데 5분이 딱 지나면 진짜 귀신같이 막 차갑다, 그런 생각은 들긴 하지만 정작 발바닥은 많이 따뜻해져 있어요. 그래서 맨발 걷기도 눈밭 위에서 이렇게 할만하다. 진짜 할만합니다. <laughs> 우와, 재밌다. <laughs> 스트레스야 날라가라. <laughs> 즐겁습니다. 어제 맨발 걷기 못해가지고 오늘은 기필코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맨발 걷기 하겠노라 <laughs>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, 오늘 눈이 갑자기 이렇게 내려주실지는 몰랐네요. 자, 그래도 이렇게 눈 오면 노고산에 눈 내리는 정취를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이 또한 행복하다. 이 또한 이게 저한테 오늘 하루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함을 느끼는데 눈밭 위를 또 걷게 해주시는 이런 영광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. <laughs> 그렇게 또 생각을 하게 돼요. 그리고 노고산의 설산 지금 두 번째 보게 되는데, 이 설산을 자주 보는 것은 저한테 행운이라고 생각을 해요. 원래 우리가 겨울에 이렇게 지내다 보면 눈은 많이 안 오고 그냥 춥기만 하고 그런 적이 많잖아요.
그럴 때는 아, 겨울인데 눈도 별로 안 오고 스모그, 미세먼지 그런 것들만 잔뜩 있으니까 좀 겨울답지 않고 싫다, 늘 그런 생각이 저는 들었었는데, 이렇게 눈이 간간이 와서, 이거 제 발자국입니다. <laughs> 눈이 이렇게 와서 기분을 좀 상쾌하게 만들고 스트레스를 어느 정도 해소하게 해주니까 좋아요. 눈 오면 보통 <laughs> 강아지들이 좋아서 막 날뛴다고 하잖아요. <laughs> 제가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이고. 10분 정도 했고요. 이제 따뜻합니다. 진짜 따뜻하다고 얘기하면 거짓말이긴 한데 참을만 해요. 할만해요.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못해요. 제 영상이 지금 10분 24초, 25초 그렇게 올라가고 있거든요. 물론 이따가 편집하면 그 분량이 조금 줄어들 텐데, 저는 여기서 오늘 한 30분에서 40분 이렇게 왔다 갔다 눈밭 위에 맨발걷기 어싱을 하겠습니다. 바닷가 맨발걷기 어싱 이 추운 날에도 하시는데 이 눈밭 위 맨발걷기 어싱 왜 못합니까? 저는 할 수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어제 못했고 오늘 어떻게 해서라도 저의 신체 바이오 리듬과 그 다음에 저의 면역력을 조금이라도 올리고 싶어서 꾸역꾸역 노고산 올라가야지, 눈이 와도 가야지, 그런 생각으로 제가 왔거든요. 그런데 여기까지 왔는데 제가 영상만 찍고 정작 저의 운동은 안 하고 내려가 버리면 저한테는 전혀 이 시간이 의미가 없잖아요. 그냥 오늘 맨발 걷기 10분 했다? <laughs> 10분 가지고는 효과가 많이 없어요. 최소 30분 이상, 겨울에는 30분 이상 맨발 걷기를 해야 자기 몸에 이 활성산소나 그 다음에 종양, 염증 이런 것들이 조금 조금씩 치유가 되고 활성산소도 많이 밖으로 빠져나가고, 그래서 제 몸 안에 혈액들이 도는 그 순간에 이 산소들이 많이 깨끗해집니다. 그 깨끗한 산소를 얻기 위해서 어싱을 하는 거잖아요. 그런데 그냥 10분만 딱 하고 <laughs> 영상용으로만 딱 맨발 걷기를 해버리면 안 돼요. <laughs> 물론 그런 유혹도 있습니다.
우리 구독자님과의 그 약속이기 때문에, 아, 나 오늘 맨발걷기 했다, 그래서 한 10분짜리 영상 올려요. 당연히 그 안에는 맨발걷기 한 영상이니까 아, 얘 했네, 그렇게 믿겠죠. 하지만 그거는 저와의 약속을 저버린 꼴이 되는 겁니다. 맨발 걷기를 하려면 제대로 해야죠. 최소 30분 그 정도는 해야 제 몸에서 이 안 좋은 그런 염증들이 치유가 되고, 뭐 바로 치유가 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몸 안에 활성산소들이 조금 더 공해에서 무공해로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피를 전달하는 과정에 조금이라도 건강하게 피를 전달하는 그런 시스템이 갖춰질 수가 있다. 그게 바로 이 맨발 걷기다. <laughs> 저는 깜짝 놀랐어요. 막 부산이나 막 그런 지역들에서 그 해수욕장 그런 바닷가 길을 맨발 걷기 어싱을 하신다고 저한테 어떤 분이 사진을 찍어 가지고 보내주셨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거 바닥, 그러니까 그 바닷가 어싱 뭐 효과가 좋긴 한데 <laughs> 그래도 눈밭 위보다는 덜 차갑지 않냐 그랬더니, 발가락 이게 이제 발목까지 일단 어싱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어싱 효과는 거의 100% 이상 느낄 수 있는 거고, 그 발목 이상 바닷가에 이 담그니까 <laughs> 눈밭 위에 담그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르다고 합니다. 엄청나게 <laughs> 춥다고 하는데, 그래서 엄청 빨리 <laughs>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싸복싸복 천천히 이렇게 맨발 걷기 지금 진행하고 있잖아요. 그런데 바닷가에서 하시는 분들은 <laughs> 정신없어요. 막 엄청 빨리 거의 달려다니다시피 맨발 걷기를 그렇게 하고 계시다고 저한테 <laughs> 얘기를 해주세요. 그래서 아, 그러면 인정, 열심히 하신다 <laughs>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예. 아, 웃고 떠드는 사이 15분 지났습니다. <laughs> 아, 정말 제가 이 농담하거나 어떤 가짜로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15분 정도 맨발 걷기 저랑 같이 하셨잖아요. 우리 선생님들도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그 시간의 분량이 있으니까, 아, 얘가 지금 눈밭 위 맨발 걷기를 제대로 하는지 안 하는지는 뭐 자세히 잘 모르실 것 같은데, 어쨌든 시간이 15분 이상 지금 지나고 있잖아요. 근데 저는 계속 영상을 찍고 있잖아요. 맨발 걷기를 지금 잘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. 예. 앞으로 25분 정도 더 맨발 걷기를 진행하고, 아, 그거 보여드리면 되겠다. 한 증거. <laughs> 증거, 이게 제 증거입니다. 지금 16분 돼가고 있는데, 제가 16분 동안 그 노고산 둘레길 눈밭 위 이 둘레길을 저의 발바닥 온기로 <laughs> 이렇게 다 한쪽을 녹여서 맨발 걷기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제가 열심히 맨발 걷기 하고 있다라는 증거이자 방증입니다. 맨발 걷기를 잘 하고 있는 그런 그 주변의 여건들을 보고, 아, 얘가 잘하고 있네, 그런 것들을 방증합니다, 제가. <laughs> 아이고. 자, 여기는 제가 계속 이쪽에 와서 좀 쉬거든요. 그러니까 이쪽은 약간 촉촉해졌어요. <laughs> 그리고 녹았어요, 이쪽은. 오늘 날씨가 춥지가 않아요. 날씨가 영상 1도잖아요. 영상 1도니까 이게 눈이 내리면, 아까는 엄청 많이 내려가지고 지금 이 정도 쌓인 거고, 이 눈은 금방 녹을 것 같습니다. 금방 녹으면 이게 또 내일 같은 경우에 맨발 걷기 하는데 상당히 애로사항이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 눈이 녹으면 바로 배수가 되지 않고, 황토 같은 경우에는 이 차가운 눈 녹은 물을 머금고 있거든요. 와, 그러면 거기 위를 지나가면 엄청 발시럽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그나마 <laughs> 영상의 기온에서 눈이 와서 눈이 빨리 녹고 있어요. 그래서 <laughs> 아이고, 어제 맨발 걷기 못하고 그냥 차 안에서 제가 맨발 걷기 효과에 대한 내용들을 이렇게 약간 리뷰해서 이제 말씀드렸는데, 하다 보니까 어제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셨어요. 맨발 걷기 하더라도 왜 차도가 없지 생각하지 말고 본인이 맨발 걷기 하면서 본인 주변을 잘 돌아봐야 된다. 건강하게 맨발 걷기 하는 것이 나중에 더 이 맨발 걷기의 효과를 높이는 길이다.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 말씀에 공감을 좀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 영상에 이상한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한 분 계셨는데 <laughs> 그분이 저 맨발 걷기 관련해서 이 영상을 다 보지도 않고 약간 <laughs> 이상하게 얘기를 하길래 아, 그냥 무시하기로 했어요. <laughs> 누가 그러더라고요. 영상에 악플이 달리면 엄청 좋은 거라고. 그래서 앞으로는 악플이 달려도 제가 막 발끈하거나 그러지 않으려고요. 엄청 그 악플 단 분들은 이 영상을 잘 봐주셨다는 건데 본인하고 이 의견이 안 맞아서 그 안 맞는 의견에 대한 것을 이렇게 쓴 건데 제가 그걸 발끈해버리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드는데, 지금까지 제가 이 발끈했던 것은 너무 터무니없고 허무맹랑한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 선생 일부 <laughs> 말도 안 되시는 분들께서 하셔가지고 제가 조금 화가 <laughs> 났었던 건데, 이제는 뭐 그러거나 말거나 <laughs> 저는 저대로 제 건강을 다 지켜야 되니까 그런 분들로 인해서 그런 댓글로 제가 마음의 상처를 받지 말아야겠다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예. 20분 지났습니다. <laughs> 제가 뭐 10분 지났다, 15분 지났다, 20분 지났다 막 그렇게 얘기하는 게 빨리 끝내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워낙 의심이 많잖아요. <laughs> 뭐야? 세상에 이 눈비 속에 제가 엄청 시끄럽게 영상 방금 찍고 있었는데 한 분이 저기 보셔요? 저 가시죠? 저기 저 한 분이 이렇게 또 노고 찾아서 홀로 쓸쓸하게 운동을 하고 계시네요. 저런 분들도 계세요. <laughs> 근데 맨발을 보시고 깜짝 놀랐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저도 깜짝 놀랐네요. 아이고. 어쨌든 10분, 20분 뭐 그렇게 시간을 얘기하면서 하는 거는 우리 구독자님들끼리 또 아, 얘 저 구라 아니냐 <laughs> 그렇게 또, 아니 저를 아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제 채널에서 이제 저랑 소통하시는 분들은 저를 그렇게 보시진 않겠지만 세상에는 정말 이상한 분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또 다른 이상한 분들이 야, 너 지금 거짓말로 지금 하냐 <laughs> 그럴 것 같아서 굳이 지금 몇 분 하고 있어요, 막 10분이에요, 20분이에요, 막 그런 얘기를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데 제가 강박관념, 저는 약간 완벽주의자 같은 그런 게 있거든요. 그래서 뭔가 완벽하게 하려고 이렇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얘기를 이렇게 하는 건데, 이런 것도 좀 떨쳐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제가 제 스스로 30분 넘게 40분 가까이 하면 그걸로 되는 거 아닙니까? 근데 굳이 또 유튜브에서도 또 제가 눈치를 볼 필요가 있겠나 생각이 들긴 하는데, 이상한 악플 다셨던 분들이 저를 이렇게 만들었어요. <laughs> 자, 저의 순수하게 이 발바닥 온기로 지금 길을 만들었습니다. <laughs> 자, 저는 내일 17일차 전체 횟수로는 86일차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눈 온다고 맨발걷기 하지 마시고 눈밭 위를 조금 조금씩 걷고 다시 또 슬리퍼 신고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맨발걷기 하셔가지고 본인의 면역력도 챙기시고 이 추운 겨울에도 활기차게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